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 글은 어, 접속부사들이 사실 여러 군데 보이긴 합니다. 지금 잘 봐보면 여러 군데 사실 조금 보이긴 하는데 그것들을 토대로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우리 결론을 좀 나타내 줄 수 있는 접속사였었던, 요 접속부사였었던 as a result가 일단 보이네. 그래서 as a result 여기를 일단 한번 가서 해볼게요. 자, 여기 여기 있었지. as a result 여기로 가서 일단 한번 먼저 봅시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가 먼저 결과를 알려주겠다는 얘기니까 결과를 한번 먼저 봐볼게. 아, 여기 결과적으로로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most spent fuel 여기로 한번 가보자. 자, 대부분의 쓰여져 있는 연료는 has been stored. 뭐가 되어져 있다? 이미 그러니까 연료가 있었는데 연료를 이미 썼어. 자, 얘가 저장이 되어져 있대. 어디에 저장이 되어져 있냐면 바로 핵 발전소에 저장이 되어져 있어. 자, 근데 이 핵 발전소는 어떤 곳이냐? Where it was produced. 일단 이 연료가 뭐 되어졌었던 곳이요? 생산되어졌었던 곳이다. 그러니까 거기에 그대로 저장이 되어져 있다. 자, this is now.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지금 뭐를 하고 있어? 유발하고 있어. 그것 자신의 문제를 뭐로써? As storage ponds, 즉 저장고의 문제를 유발하고 있네. 자, 근데 이 저장고라고 하는 것이 디자인이 원래 되어져 있지. 뭐 할 수 있도록? 저장하도록. 자, 뭘 저장하도록 되어 있는 저장고냐면 few years waste, 즉 이렇게 괄호로 묶어야 돼. 자, 몇 년간의 이 폐기물들, 쓰레기들을 저장하기 위해서 디자인이 되어져 있었던 보관소, 저장하는 보관소로서의 문제점을 뭐하고 있습니다? 어, 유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지. 자, 그러면 여기 as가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가 주어, 이렇게가 동사입니다. 자, 그럼 문제점이 뭐 때문에 생겨났어? 저장고가 이제 뭐 되어진 거야? 몇 년간의 폐기물을 저장해야 되는데 그 저장고가 이미 filled 다 차버렸어. 그리고 overflow 이미 뭐 하고 있어? 넘쳐 흐르고 있어. 그러니까 이 다 썼었던 쓰레기를 다 갖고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지금 뭐야? 너무 쓰레기가 넘쳐난다. 자, one avenue. 자, 그럼 한 가지 방안은, 자, avenue라고 하는 말 방안이란 뜻인데, 자, 한 가지 방안은 that has been explored. 뭐 되어졌었던, 어, 탐구가 되어졌었던. 그럼 이걸 해결해야 되니까 탐구가 되어져 왔었던 한 가지의 방안은 주어. 자, 이 방안이 바로 the reprocessing. 아, 그러면 재처리를 하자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방안이었대. 자, 뭘 재처리해? 이 사용했었던 이 연료를 재처리를 하자. 뭐 하기 위해? 제거하기 위해. 뭐를? 이런 활성화되어 있는 이런 재료들을 뭐 되어져? 제거하기 위해서 그럼 처리를 재처리를 하자라고 하는 이제 방법이 하나의 방안이었어. 자, 근데 또 some of the recovered material. 자, 그런데 몇몇의 이런 회복이 되었었던, 그러니까 처리가 되어졌었던 물질들이 can be recycled, 뭐 되어질 수 있다? 어, 재활용이 되어질 수도 있다. 뭐로서? 연료로서. 재처리 과정을 하면 다시 재활용을 통해서 연료로 다시 사용이 되어질 수도 있다. 자, 그래서 the remainder, 남아있는 그런 것들이 must be stored, 반드시 뭐가 되어져야 된다? 어, 안전하게 보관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활성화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는 핵 폐기물인 거잖아. 이게 연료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지금 핵 발전소에 있다라, 있다고 했으니까 핵 폐기물들인 것 같아. 자, 그러면 핵 폐기물들이라고 하는 애들이 다시 활성화되어지니까 활성화되는 거를 없애기 위해서 재처리 과정을 하자 이거야. 자, 근데 some of the recovered, 근데 몇몇의 이렇게 재처리된 물질들은 재활용이 되어질 수 있대, 연료로서. 자, 그렇게 되면 the remainder, 남아있는 것들이 must be stored, 반드시 보관이 안전하게 되어져야만 한다. 그러면 until 뭐 할 때까지? it has become inactive. 그러니까 계속 활성화되어 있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비활성화될 때까지 이 핵 폐기물들이 비활성화될 때까지 어쨌든 안전하게 저장이 되어져야만 한다. 하지만 reprocessing, 재처리하는 과정은 has proved 뭐 했어? 어, 증명을 했어. 비싸. 또 문제가 이게 해결책인데 이 해결책이 비싸. 자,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어? 악화시킬 수가 있대. 뭘 악화시켜? 문제점을. 뭐의 문제? 바로 disposal이라고 하는 말이 처리 이런 뜻이야. 자, 즉 처리의 문제를 악화시킬 수도 있다. Rather than 오히려 그것을 도와주기보다. 그러니까 해결책이라고 하나를 내보냈는데 해결책이 너무 비싸거나 더 악화시킬 수가 있대. 그럼 최종 결과적으로는 it too appears, 그것은 공개적으로 받아들여질 수가 없게 되었다. 그럼 이거 해결 방안이 얘들아 있니 없니? 없는 거네. 그렇지? 자, 그러면 그거에 초점을 맞춰서 답을 한번 골라봅시다. 자, 일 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일 번 Are nuclear power plants. 자, 그러니까 핵 발전소가 진짜 위험합니까? 지금 발전소가 문제가 아니야. 거기서 나오는 폐기물이 문제인 거지. 자, 일 번 아니고 How to improve. 어떻게 하면 향상시킬까? 우리의 쓰레기 처리 시스템을. 자, 세 번째는 no benefits. 이점이 없어. 뭐에? 핵 발전소가 are deceiving us. 우리를 뭐하고 있어? 속이고 있다. 뭐 발전이 없다. 이 핵 발전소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자, 네 번째, unresolved. 해결되어지지 않은 딜레마. In dealing with nuclear waste 나왔네. 핵 폐기물을 다루는 데 있어서의 해결되어지지 않은 딜레마. 우리 결국 해결 못하고 끝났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